등 자국의 분란을 타인을 배척하고 공격함으로써 해소하는 몹쓸 버릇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일본이 이러한 점을 누구나 알기 때문에 오히려 엮이지 않으려 합니다. 그래서인지 나중에 통화 스와프 해달라고 할 것이다. 난 그냥 자국산 마스크를 쓸 것이니 한국이 지원하든 말든 상관없다.
쉽지 않았을까 뭐 조심하긴 쉬운데 가져갈 사람이 없어.
어, 그렇지.
아, 안타까워 죽겠어. 어, 여기도 있고.
음,
어, 이건 또 귀한 파편이네. 어떻게 이 위에, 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허. 이거 여기다 둘까?
예.
요 나무에다가 둘게.
나중에 가져가야지.
음,
뭐 하나 상가면 아니고.
음,
애들도 데리고 다니고. 어, 어. 아, 이런 것도 해놓고.
어,
이제 저쪽 마을로 올라온 사람은 일로 오는 거거든.
어. 카톡으로 보낸 거 봤어?
예.
어,
통화 끝나고 봤지.
어.
그, 그.
이제 올라와야 이제 어쩌다가 올라오는 게 여기까지만 올라오지.
어. 야, 이거, 이거를 폴도 안 가지고 어떻게 왔어? 이거는 폴 가지고 올라와야 할 때다.
사는 사람 보고 그 무갑산에서 반야봉으로 이렇게 가지 않느냐?
음.
그걸 몰라. <laughs> 반야봉으로 모르는데.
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게.
삼봉이라고 그래야 되는 걸.
아. 이거는 못하더라고.
왜?
성당을.
어.
집에 감춰주었던 데고, 마을 사람들은 옛날부터 그렇게 약수물 먹으러 다니고 놀러 다니고 그러는데, 사람들 온다고 말이야.
음. 가. 그렇지.
사람들 지나다니라고 그걸 없애버린 거야.
그 말이 안 되지.
아이고, 아무것도 아닌데 못 알았네.
<laughs> 아, 저기.
근데,
어. 어.
그래, 그러더라고.
그러네, 정말.
근데 집에서 가보고.
그 이렇게 계속 항상 바람이 부니까,
이거는 뭐지, 그럼?
뭐가, 이 꽃?
어.
이거 뭐 벚꽃이네.
이게 벚꽃은 맞나?
벚꽃이잖아. 산벚꽃.
아, 그러네. 벚꽃이, 이거 다. 아, 이게, 가장.
여러 데서 다
어,
그 무갑산이 또 팔 킬로미터구만. 앵자봉이 구 킬로미터.
음,
산산이 산.
어, 그러게. 찍는 중이야. 이렇게 큰 나무들이 있어. 둥치가 뭐, 여기는 이정표가 그렇게 필요치가 않은 거가 중간에서 갈라지는 길이 없어. 저긴 어디서 딴 데서 사람들이 온 건가 보네.
봉어리야 알게 뒤졌는데 여기서.
어,
어. 연지봉이라고 또 해놨어. 연지봉이라고 또 해놨어. 오호.
<clears throat> 어, 지금 뭐 한 시간 이십 몇 분이니까 우리가 한 시간 삼십 분 걸렸다고 봐야지. 이게 가민 이거 시계가 뭐 이렇게 등산할 때 누르고 가면은 뭐 고도에다가 뭐에다가 저것까지 나중에 이제 지피에스로 지도까지 다 보여주는 거야.
아니, 그, 스키 타는 사람도 뭐, 리프트를 몇 번을 타고 몇 킬로를 움직였고, 그 리프트 탄 거가 기록으로 다 나오고.
아까 그 사람들은 무감리로 간 거잖아.
궁금하네, 가끔 이게. 요러다가 경사가 바뀌겠지?
뭐가?
경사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천천히 궁금하네.
음,
경사가 어떻게 지- 집은 없는 것 같은데.
음,
옛날에도 남한산성 소풍 가면은 꼭 요런 데다가 풀잖아.
음. 그리고 여기 가까워서 내가 입은 거 이거 빨간 그 바람막이도 사실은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무조건 이제 그거는 일단 이 힙색에다가 내가 넣어 놓거든. 이거 없었으면 추울 뻔했어. 음. 어, 어, 음, 음,
신나면 쳐야 되니까 막 이십 개월 만든 거야.
음,
이십 개 했다고 그랬더니 한 다섯 개 후에 만들니.
어, 잘 됐네.
그러라고 이제 어, 좀 만나지만 내 이름이 있잖아, 거기.
어, 어,
내가 이십만 원 이상은 가져야 된다. 아, 일로 내려가 봐, 그러면?
어, 어디?
마을회관 쪽으로.
아니, 관음사.
아, 관음사로 가보자고?
어, 어, 내가 그 저 관음사를 못 봐서.
어.
그러면 저 건너편의 별장하고는 또 다른?
거기는 정몽구. 여긴 우리, 우리 뒷산은 정몽헌.
아, 아,
자기네 전체 그 목장은 여기 있어.
아, 그 목장?
그 목장 우유를 자기네 가족이 먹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서 정상 생겼다고. 쌀 하나 주고 자주 하나 갔대.
음,
이렇게 드나드는 사람들이 아마 또 생겨날 거야.
어,
왜냐면 다 있어가지고. 와, 이거 못 들었어.
관음봉 해발이 삼백육십삼. 그, 그 살짝 의지를 하고 짚고 나서. 그래서 이런 데서는 좀 이렇게 하산 때는 폴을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뽑아. 원래.
지금 이것 때문에 뭐 등산로는 말이 훼손이 된다고 그러더구만.
원래가 이 길에서 올라왔고, 이제 관음사로 가기 위해서 이리로.
네. 우리 집으로 내려가기 뱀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거기로 바꾸기 시작을 한 거지.
음,
이게 조금 내려가다가 관음사로 가고. 없어져 버려.
어,
길이 거의 없어졌다가 본인들이 이제 몇 번을 하잖아, 도로를.
음, 음, 어,
여기 이제 관음사로.
아, 요쪽으로.
아.
음,
내가 모르고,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다섯 개까지 가져간 거잖아.
음,
가져가더니 다음 다음 날 자기 점심 사겠다고 노치 선생하고 셋이서 가자는 거야.
음, 음,
뭐 백원면에 많은 데가 있대.
음,
뭘 거기까지 삼십 분을 걸려서 간 거야.
음,
먹어봤더니 와, 해년수기하고 왜 최 누구야 그 최양락이네 거가 맛있다고 그랬는데 그거보다 훨씬 맛있어.
갈만한 <laughs> 치악락. 음, 음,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이제 그랬더니
음,
이렇게 연거푸 갔어. 그래서 그저께 갔다 오고 어저께 집사람이 우리 점심 먹으러 글로 가재.
어, 음.
어?
아, 이 산엔 참 꽃이 없다 했더니만,
거기가 가니까 뭐 사십 년 전통의 뭐 할머니 수종 순대국이라고 뭐 해가지고
음, 그냥 삥 둘리
이쁘게 이쁘다. 요 쌩쌩한 건 엄청 이쁘네.
이뻐. 이렇게. 이거는 며칠 갈 거야, 앞으로도.
아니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기가 막히다.
아, 이걸 또 몰랐네. 관음사는 아닐 것 같은데? 관음사는 이쪽일 것 같은데?
가봐. 뭐, 연결되겠지?
여기는
음. 진달래하고 철쭉하고 이파리가 다르네.
어,
가보면은 그거 알 수 있겠구만. 그게, 이게 언제 생긴 건지. 아, 이게 옆에 있는 게 삼성, 삼성각이로구나. <laughs> 여기 등산하는 사람들이 저 개가 되게 짖는다고. <laughs> 근데 정말 저 녀석이 저렇게 짖는구나. 여기는 정말 너무나도 현대적이다.
작년에 지은 거야, 여기.
어.
이것도, 이, 이, 이거는, 이거는 작년이 아닐 것 같고, 이건 조금 전에 지은 거고.
아니, 그리고 크기는 굉장히 커.
야, 크죠. 엄청 커졌어. 그 주지스님이 여자분이셔.
음.
그 집사람이 불교니까 또 뭐 한번 들어가기도 하고 그랬었어.
여기 오픈법당 점 오알지가 있구나.
있어.
음.
어, 이거 다 날렸나 봐. 그, 그, 여기 애들은 뭐 이런 데 가서 논에 가서 놀고 내가 가고 산에 가고 뭐 아주 예.
음, 다 하네. 어,
저기 저렇게 또 짓고 계속 늘린 거야 이게.
음,
지금 이번에 새로 지은 게 저 뒤잖아. 저.
아, 저게 보이는 거로구나.
예, 저게 보이는 거야. 뭐 했던 건물이 나가.
아, 갤러리. 그 갤러리 이름이 있더라고. 무슨, 무슨 갤러리라고 해, 찾아, 찾으면 거기가 나와. 보였었구나.
그러니까 이제 물이 지금 이제 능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지금 양쪽 길이 있는 거잖아, 이렇게.
어, 어, 어,
그럼 여기에 이제 그 샘터가 있는 거잖아.
음,
그래가지고 이, 이 집 뒤로 물이 흐르는 거야.
아, 아, 어, 어, 여기도 이제 뭐 꽃이 좀 제대로 피어나기 시작했다.
비가 올 때는. 지금은 건천이고. 네.
십팔, 이십육.